네, 이번 시간에는 정신보건 사회복지의 개념에 대해서 함께 학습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첫 번째 주제로는 정신보건 사회복지의 개관, 특별히 정신보건 사회복지의 정의는 무엇인가에 대해서 한번 학습을 하겠습니다. 정신보건 사회복지란 정신보건 영역에서, 정신보건 영역이라는 것은 정신건강과 관련된 영역입니다. 예를 들면 병원이나 지역사회 정신보건센터라든지 이런 곳을 의미를 합니다. 이렇게 정신보건 영역에서 수행되고 있는 일련의 사회복지 활동을 의미합니다. 초창기에는 정신보건을 건강 증진을 하기 위해서 사회복지사들의 개입 활동은 정신병원을 중심으로 주로 이루어졌습니다. 그래서 이러한 병원, 대형병원, 대학병원이라든지 종합병원의 정신과에서 주로 이제 정신보건 영역을 사회복지 영역이 시작이 되었는데, 이 정신의료기관에서 정신의료사회사업이라는 명칭으로 시작을 하게 되었습니다. 최근 들어서는 이 정신보건 영역이 병원뿐만이 아니라 의료기관에만 치중했던 때와는 달리 지역사회 복귀, 그래서 지역사회 중심으로 해서 정신질환을 앓았던 사람들이 건강하게 회복을 할 수 있도록 지역사회에서 이렇게 재활서비스 중심으로 이루어지고 있습니다. 정신재활시설로 이렇게 확장이 되어져 있는데요. 이거는 정신건강을 질환을 치료하는 관점에서 예방활동을 중심으로 하는 보건소와 지역사회 정신건강증진센터로 좀 더 확대되고 치료 중심에서 예방 중심으로 좀 더 그 범위가 확대됐다고 볼 수가 있습니다. 따라서 정신보건 사회복지 활동을 뒷받침하는 이념과 시각이 지역사회 정신보건으로 변화되었다, 이렇게 볼 수가 있겠습니다. 예, 프렌치라는 학자는 정신의료 사회사업이란 정신의료기관에서 정신의학, 심리학, 그리고 정신분석학, 자아심리학, 그리고 사회과학 등의 지식과 이론을 바탕으로 한 사회복지의 방법론과 기술을 활용해서 정신질환자의 치료활동을 다양하게 적용하는 이러한 목적을 달성하기 위한 그런 학문이며, 집단치료라든지 또는 개별치료 이런 부분에 있어서 정신건강한 사회복지사의 활동 업무를 적용한다라고 정의를 내렸습니다. 우리나라의 대표적인 정신의료 사회사업가의 아주 대가라고 하실 수 있는데요. 대구대학교의 김규수 교수님은 다음과 같이 정신보건 사회복지를 정의하였습니다. 첫째, 정신보건 사회복지의 목적은 정신적, 정서적 장애로 고통받고 있는 사람들의 건강을 회복시키는 것, 또 문제 발생을 예방해서 국민들의 정신건강을 증진하는 데 그 목적이 있다고 설명을 합니다.
대상은 정신적, 정서적 장애가 있는 그런 환자 및 가족을 의미합니다. 세 번째로는 주요 역할. 이 정신보건 사회복지사의 역할은 무엇이냐 하면 환자들의 질병에 영향을 주는 가정 환경, 사회적인 요소에 대한 평가와 진단, 그리고 치료 계획에 대한 협조. 치료 계획은 의사들이 주로 세우죠. 그러면 그 치료 계획에 맞게 환경적인 것, 가족과 관련된 것, 그리고 이 사람을 둘러싸고 있는 그런 여러 가지 사회적인 관계망, 이런 부분에 대해서 어떻게 도움을 줘야 될 것인가, 이런 계획에 함께 협조를 합니다. 또한 개별 또는 집단 상담, 그리고 가족 상담을 통해서 치료를 합니다. 정신보건 사회복지사의 가장 중요한 역할 중에 하나는 가족을 상담한다는 것입니다. 왜냐하면 정신질환자들을 케어하고 치료하고 완쾌할 수 있도록 서포트해 주시는 분들이 대부분 가족이고, 가족이 이 정신질환에 대한 이해가 있어야 되기 때문이죠. 또 퇴원 후에 사후관리, 이 퇴원 후의 사후관리는 지역사회에서 그들이 할 수 있는 역할들을 좀 더 증진시키고 잘 적응할 수 있도록 돕는 것을 얘기를 합니다. 또 이 정신보건 사회복지사의 실시 장소는 주로 의료기관, 정신과 의료기관 또는 정신병의원 또는 정신과적인 치료를 하는 기관, 그리고 환자의 회복을 돕는 지역사회 전문 기관이라고 할 수가 있겠습니다. 또 실천 과정은 정신과 진료팀과 정신의학자, 심리학자, 정신과 간호사